오늘부터 대형마트와 백화점, 영화관 등에서 방역 패스 적용이 해제됩니다. 다만 법원의 집행정지 결정에도 학원과 독서실 등을 제외하고 청소년 방역 패스는 예정대로 삼월 일일부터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도쿄올림픽에 이어 다음 달에 개막하는 베이징 동계올림픽도 일반인들의 경기 관람이 무산됐습니다. 최근 가파른 오미크론 확산 속에 중국 최대 명절인 춘제와 겹쳐 올림픽이 개막하는 등 위험 요인이 겹친 데 따른 결정입니다. 정몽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회장이 아파트 붕괴 사고 책임을 지고 회장직을 사퇴하고 아파트 완전 철거나 재시공까지 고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안전점검 결과를 따르겠다는 단서를 달았는데 사태를 수습하기엔 미흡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선이 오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오늘 일자리 육 대 공약을 발표하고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사회복지사들과 만나 처우 개선 방안을 밝히는 등 정책 행보를 이어갑니다. 북한이 어제 평양 순안비행장 일대에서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올해 들어 네 번째 무력 도발인데 북중 국경에서는 약 이 년 만에 화물열차 운행을 재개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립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도에는 한파 경보가, 그 밖의 내륙 지역엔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아침에도 영하 십 도를 밑도는 강추위가 이어집니다. 서울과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발효 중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어서 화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